안녕하세요 여러분, 러브앨리씨예요. 한 주간 잘 보내셨나요? 저번 주에 이렇게 할로윈 컨셉으로 제 해피플래너 커버를 꾸미고 또 월간 스프레드도 꾸몄었어요. 제가 그 영상도 오른쪽 위에 아이카드에 넣어둘 테니까 나중에 구경해 보세요. 오늘은 프린세스 공주 느낌으로 제 해피플래너를 꾸며볼 텐데요. 그래서 공주 느낌과 잘 어울리는 이렇게 핑크 커버랑 그리고 해피플래너를 선택했어요. 안에 이렇게 하트가 골드 포일로 되어 있어서 정말 귀엽죠? 제가 이 앞쪽에 커버도 간단하게 꾸미고 오늘 주간 스프레드도 같이 꾸며볼게요. 오늘 제가 사용한 해피플래너는 플라워 해피플래너예요. 그래서 포켓카드도 컨셉에 맞게 이렇게 플라워랑 같이 매치해 줄게요. 이렇게 포켓카드로 꾸미면 간단하게 이렇게 꾸밀 수 있어서 좋아요. 어, 포켓카드가 없으시면 페이퍼를 이용해서 원하는 사이즈로 잘라서 꾸며도 되겠죠? 저는 이렇게 포켓카드 큰 거를 선택하고 또 작은 포켓카드로 앞쪽도 꾸며줄게요. 이렇게 선택한 포켓카드는 간단하게 클립으로 고정해 줄게요. 저는 이렇게 커버를 예쁘게 꾸며 놓으면 오픈할 때마다 보면서 이렇게 기분도 좋고 또 이렇게 뭔가 영감도 얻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사진이나 다른 것들로 더 꾸며주면 재밌겠죠? 자, 이제는 제가 주간 스프레드를 꾸며보도록 할게요. 벌써 시월 둘째 주예요. 여러분, 시간 진짜 빨리 가죠? 자, 이렇게 제가 페이퍼를 꺼내서 아래 부분을 이렇게 수정 테이프로 다 지워줬어요. 아무래도 마스킹 테이프가 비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줬고요. 이번에 제 해피플래너 마스킹 테이프랑 클립 그리고 자석 클립 이런 것들을 제가 이렇게 화장품 통에다가 보관을 했거든요. 어, 이렇게 정리를 해보니까 훨씬 더 편하고 깔끔해서 좋은 것 같아서 여러분께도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도 이렇게 화장품 통을 이용해서 한번 꾸며보세요. 오늘은 친구한테서 선물 받은 오일을 이렇게 켜놓고서는 다이어리 같이 꾸며볼게요. 전 이렇게 다이어리 꾸밀 때 이렇게 캔들이나 오일을 켜놓고 하면 조금 더 릴렉스 되고 좀 편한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자, 저는 이렇게 해피플래너 아래 부분을 해피플래너 마스킹 테이프로 이렇게 꾸며주고 있어요. 이 마스킹 테이프는 이렇게 하트 느낌이 들어가 있고 골드 도트도 조금씩 있어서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했고요. 뭔가 프린세스란 느낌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그리고 그 전주 스프레드도 똑같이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가 되어 있는데 왜 그러냐면 제가 모르고 그 전주를 꾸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재촬영했어요. <laughs> 자, 이번에도 예쁜 페이퍼를 이용해서 같이 꾸며볼 건데요. 이 페이퍼는 뭔가 이렇게 소녀스러운 느낌도 있고 또 이렇게 이솝이야기 같은 느낌이 많이 있어서 이거 한번 선택해 봤고요. 이걸 이용해서 제가 이 박스에 맞게 잘라서 해피플래너 여기저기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예쁜 페이퍼를 몇 장 선택했어요. 토끼도 있고 코끼리, 그리고 배너, 그리고 하트, 그리고 이렇게 조그마한 카드들이 있는데요. 이거를 제 트리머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잘라줄게요. 트리머를 이용하면 이렇게 편리하게 반듯하게 자를 수 있어서 정말 편해요. 자, 이제는 다른 페이퍼들을 자를 텐데요. 트리머 자체에 이렇게 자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를 보시고서는 페이퍼를 놓고 잘라주면 해피플래너에 딱 맞게 이렇게 자를 수 있어요. 해피플래너 박스 사이즈는 삼 점 팔 곱하기 오 점 팔이고요. 이거는 header 부분을 포함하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저는 박스 전체를 하기가 조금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저는 삼 점 팔 곱하기 사 점 팔 센티미터 크기로 이렇게 다 잘라줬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잘라둔 페이퍼들과 die-cut을 또 이용할 텐데요. 이 die-cut들은 공주 느낌이 물씬 나는 die-cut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어, 찻잔도 있고 그리고 유니콘도 있고 공주님들도 있고요. <laughs> 어렸을 때 정말 공주 놀이하는 거 정말 좋아했었는데 지금 봐도 정말 사랑스럽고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오늘 제 스프레드가 정말 화사해질 것 같은데요. <laughs> 이렇게 예쁜 die-cut들을 여기저기 위치하고 또 아까 전에 잘라놓은 페이퍼도 이렇게 자리를 한번 정해서 양면 테이프로 붙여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제가 다이컷과 페이퍼를 다 붙였어요. 제 스프레드가 훨씬 더 화사하고 또 공주 느낌이 물씬 나죠. 이제는 이렇게 얇은 마스킹 테이프로 header 부분을 조금 더 장식해 줄게요. header 부분이 이렇게 오렌지 컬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수정 테이프로 조금 지운 다음에 이렇게 얇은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줬어요. 핑크 하트가 공주 느낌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여기저기 빈 공간에다가 이렇게 header로 붙여주고 있어요. 자, 이제는 위부터 같이 꾸며볼게요. 위에는 이렇게 천육십육 스티커북에서 예쁜 데코 스티커들을 꾸며줄 건데요. 유니콘 옆에 이렇게 레인보우가 어울릴 것 같아서 이것도 붙여주고, 그리고 하트도 붙여주고, 그리고 어메이징이라는 핑크로 된, 어, 구름 느낌도 하나 붙여줬어요. 그리고 아래에 이렇게 종이에다는, 어, 골드 포일이 들어있는 웨딩 스티커북에서 러브를 선택해서 붙여줬고요. 그리고 배너 페이퍼 위에는 이렇게 말풍선을 하나 붙여줬어요. 그리고서는 제 스티커북을 열어서 스티커북에서 예쁜 커피컵도 하나 이렇게 붙여줄게요. 월요일은 하루 종일 패킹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패킹이라고 표시해주고 커피컵도 하나 이렇게 붙여줬어요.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오전 오후 부분을 이렇게 적었고요. 그리고 저녁에는 몇 가지 할 일들을 이렇게 좀 적도록 할게요. 구팔오 스티커북에서 header로 reminder라는 스티커를 하나 붙여주고, 그리고 일일구이 스티커북에서 이렇게 체크리스트를 하나 붙였어요. 그리고서는 이메일 체크하고 시스템 체크, 그리고 주문 이런 것들을 해야 된다고 이렇게 좀 적었고요. 그리고 또 포토샵을 해야 된다고 적었는데 잘못 적어서 수정 테이프로 했지만 그래도 또 잘못 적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스티커를 하나 선택해서 여기에다가 다시 이렇게 붙여서 적어줬어요. 마치 공주님이 포토샵이라고 이렇게 플랜카드를 하나 들고 있는 것 같네요. 그죠? <laughs> 그리고 천육십육 스티커북에서 귀여운 병아리들도 이렇게 공주 옆에다가 좀 붙여서 장식을 마저 해줬어요. 그리고 화요일로 가서 화요일에는 이렇게 토끼 페이퍼 위에다가 조그마한 스티커를 하나 붙였고요. 그 위에다가 저는 사과를 이렇게 붙여서 스터디 데이트라고 적힌 걸 가리려고 해요. 사과 그림의 여백이 너무 넓은 것 같아서 여백 부분을 이렇게 가위로 좀 오려서 사과 모양을 만들어줬고요. 그런 다음에 저기 위에다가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였더니 스터디 데이트 글씨가 쏙 가려졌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제가 화요일에는 청소를 하니까 이렇게 chores 스티커도 하나 붙여줬고요. 그리고 저는 laundry basket도 하나 붙여서 이렇게 청소한다고 적어줬어요. 그리고 그 이외에 정리해야 될 것들도 이렇게 체크리스트로 해서 적어주도록 할게요. 체크리스트는 일일구이 스티커북에서 꺼냈고요. 그리고서는 구팔오 스티커북에서 이렇게 Don't forget 스티커를 하나 붙여서 header로 붙여줬어요. 그리고 제가 정리해야 되는 것들을 좀 더 자세하게 이렇게 적었어요. 분리수거도 하고 이불 빨래, 그리고 겨울 신발도 정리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청소기도 돌리고 냉장고 정리도 해야 된다고 좀 이렇게 적었네요. 정말 할 게 너무너무 많죠. 집안일은 해도 해도 정말 끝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이렇게 이제는 스탬프를 이용해서 조금 더 재미있게 꾸며줄 건데요. 해피플래너 trash 쓰레기통을 이렇게 밑에다가 stamping 해줬어요. hot pink로 했더니 정말 컬러가 잘 어울리고 예쁘죠? 그리고 그 옆에는 쇼핑 간다고 쇼핑 스티커를 하나 붙였고요. 그리고 저녁에는 티비를 좀 보려고 해요. 그래서 귀여운 티비 아이콘도 hot pink로 이렇게 찍어줬어요. 정말 예쁘게 이렇게 표시가 됐고요. 그리고 그 옆에다가는 binge watch라고 되어 있는 글씨를 어, 블랙 잉크로 찍어서 이렇게 제가 티비 본다고 표시해 줄게요. 전 지금 스티커북에다가 이렇게 한번 테스트를 한 다음에 했고요. 여러분도 조금 불안하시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클리어 스탬프를 이용하는 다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찍고 싶은 그 위치에다가 이렇게 스탬프를 놓은 다음에 스탬프 블럭을 그 위에다가 찍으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붙어요. 그러면 그 위치를 가지고 이렇게 두 개의 스탬프를 한 번에 찍을 수도 있어요. 저는 연핑크로 이렇게 잠자는 아이콘들을 좀 찍었어요. 그래서 이날은 좀 일찍 자려고요. 수요일은 제가 좀 바쁜 날이어서 체크리스트를 먼저 붙여주도록 할게요. 헤더로 해피플래너 얇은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주고 그리고 이렇게 체크리스트를 붙였어요. 제가 전화해야 될 것도 많고 또 미팅도 있고 또 이렇게 업데이트 해야 될 것들이 있어서 이렇게 좀 다 list up을 해줬고요. 그리고 reminder 스티커북에서 콜 옆에다가 전화기 아이콘도 하나 붙여서 표시를 해줄게요. 골드 포일이어서 반짝반짝 빛나고 귀엽네요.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옐로우로 되어 있는 화살표 모양을 하나 붙여줬어요. 그리고서는 그 위에다가 important라고 되어 있는 글씨를 골드 포일로 하나 붙여서 한 번 더 표시를 해줬고요. 그리고 천육십 스티커북에서 안경 스티커도 하나 이렇게 붙여서 꾸며줬어요. 그리고 아래에 종이 부분에는 이렇게 코끼리 밑에다가 스태프 미팅이라고 스티커를 하나 붙여줬고요. 이날 중요한 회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커피컵이랑 그리고 노트도 하나 이렇게 붙여서 표시해 주도록 할게요. 미팅이 좀 길어질 것 같고요. 그래서 저녁에는 제가 좀 쉬는 시간을 어차피 좀 가질 거여서 그냥 이렇게 이쁜 스티커들로 저녁 시간을 꾸며줄게요. 이렇게 서클 스티커도 좀 붙여주고 그리고 귀여운 스티커들을 여기저기 데코를 좀 더 해줬어요. 지금 저는 스티커북 해피 브라이트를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모든 제품은 러브앨리씨 사이트에 오셔서 inspiration 탭에 들어가시면 다 링크가 되어 있으니까 편리하게 구경하실 수 있어요. 자, 저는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위아래로 붙여주고 그리고 조그만한 얇은 골드 포일이 들어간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서 윗부분의 header 부분을 좀 나눠줬어요. 그리고서는 목요일도 이렇게 주황 부분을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로 좀 가려줬고요. 이 마스킹 테이프는 열여섯 개가 들어있는 세트인데 골드 포일이 들어가 있고 또 이렇게 컬러가 달라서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고요. 목요일에는 제가 항상 유튜브로 업로드하니까 to-do 배너도 하나 붙이고 그리고 일기장 같은 노트도 하나 붙여주고 이렇게 업로드 유튜브라고 적었어요.
목요일에는 항상 다양한 주제로 유튜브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어요. 아직 유튜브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셔서 제가 목요일과 일요일에 영상 올리는 거 재밌게 구경해 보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저는 리스트에다가 제가 해야 될 일들을 적고 이번에 또 재밌는 스탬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어, 풍선을 표시해 줄게요. 풍선을 hot pink로 이렇게 찍어가지고 표시해 줬더니 스프레드가 훨씬 더 귀엽고 또 옆에 있는 강아지랑도 잘 어울리죠? <laughs> 자, 이제는 금요일로 가서 금요일에도 이렇게 reminder header를 좀 붙여줬고요. 그리고 체크리스트를 붙여서 제가 해야 되는 것들을 list up을 하고 있어요. 어, 디자인이나 시스템 체크 이런 것들을 해야 된다고 적었고요. 그 옆에다가 나중에 또 클리어 스탬프로 제가 stamping을 해줄게요. 해피플래너 스탬프 중에서 스마일 스탬프를 이렇게 stamping 해줬더니 귀엽게 표시됐고요. 그리고 은행이라는 글씨 옆에는 이렇게 돼지 저금통을 하나 stamping해서 더 표시해 주도록 할게요. 자, 강아지 die-cut 밑에다가 이렇게 말풍선을 하나 붙였어요. 여의도 아이에프씨몰이라고 적었고요. 아이에프씨몰에서 친구들과 같이 만나기로 했거든요. 같이 만나서 쇼핑도 좀 하고 저녁도 먹으려고요. 그래서 이렇게 투바이, 어, 박스도 하나 붙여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책도 하나 붙여서 제가 이날 책을 좀 살 거여서 서점 간다고 표시를 했고요. 그리고 저녁에 친구들과 저녁을 먹을 거니까 Dinner with Friends라는 글씨도 하나 붙여줬네요. 자, 그리고 토요일에는 골드 포일이 들어간 도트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줬어요. 이걸 붙이다가 제가 모르고 왼쪽 편에 있는 스티커를 좀 찢었거든요. 그래서 풀로 붙였어요. <laughs> 자, 그리고서는 여기에다가 이쁜 구절 스티커 북에서, 어, 구절을 하나 선택해서 붙여줄게요. 저는 이렇게 최선을 다하라는 문구를 하나 이렇게 붙여줄게요. 좀 스티커가 커서 위아래 부분을 좀 잘라줬고요. 이 문구가 어떻게 보면 저의 삶의 모토거든요. 그래서 항상 저는 결과보다도 이렇게 제가 최선을 다하는 걸 항상 중요시 여겼어요. 그래서 제가 최선을 다했으면 어떤 결과가 오더라도 좀 받아들일 수 있는데 좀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항상 좀 후회가 남는 것 같아요. 그래서 러브앨리씨 영상도 최선을 다해서 항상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자, 지금은 제가 말풍선을 이렇게 선택해서 그 안에다가 Plan with me라고 적었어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영상이고요. 여기에다가 또 제가 카메라랑 하트 모양의 클리어 스탬프를 위치한 다음에 블럭으로 찍어서 이렇게 표시해줬어요. 귀엽게 표시됐죠? 그리고 아래 부분에는 귀여운 스티커들로 조금 더 장식을 해줬고요. 솔직히 토요일에는 이렇게 Plan with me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고 나면 하루가 정말 금방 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스티커들로 좀 더 데코를 해줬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일요일이네요. 일요일에는 이렇게 주전자 밑에다가 또 이렇게 제가 노트를 하나 붙여가지고 그 위에다가 유튜브 업로드라고 적었어요. 토요일날 촬영한 영상을 제가 일요일날 음성 녹음해서 이렇게 업로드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표시를 좀 해줬고요. 그리고서는 좀 저만의 시간을 가지기 위해서 me time 스티커도 하나 이렇게 붙여주고 그리고 네일 스티커도 하나 붙였어요.
자, 오후에는 이렇게 좀 쉬고 그리고 맛있는 것도 해먹으려고 일사삼구 스티커북에서 What's for Dinner 박스도 하나 이렇게 붙였어요. 그 안에다가 Pasta Night라고 적었고요. 그리고 요리 스티커북에서 딜리셔스라는 골드 포일로 된 글씨도 하나 이렇게 붙여주고 하트도 붙여줬어요. 자, 이렇게 저녁에 맛있는 걸 먹었으니까 운동도 좀 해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피트니스 운동 스티커북에서 귀여운 스티커들을 좀 붙여서 운동을 한다고 표시를 해줬어요. 확실히 이렇게 일주일을 미리 계획하고 나면 그 다음 주에, 어, 정말 제가 계획한 대로 하나씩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도 그런 경험 해보셨나요? 진짜 이렇게 한번 계획을 하셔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것들을 하나씩 이루어 보세요. 자, 이렇게 제 스프레드를 다 꾸미고 좀 허전한 부분에 해피플래너 룰러 스티커로 이렇게 도너츠를 해줬어요. 자, 그리고 제가 header 부분에는 이렇게 서클 펀치를 이용해가지고 페이퍼를 좀 더 붙여주려고요. 그래서 조금 더 프린세스 느낌을 많이 내려고 하는데요. 아까 전에 이용하고 남았던 이 하트 페이퍼를 이용해서 서클 펀치로 이렇게 눌러주고 있어요. 이 동그라미 펀치는 지름이 삼 점 팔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해피플래너 용지, 어, 가로 길이랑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반을 잘라서 위에다가 가려가지고 데코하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하나를 원하는 크기로 자른 다음에 다른 서클 위에다가 그 용지를 다시 올리고 그 용지에 맞게 이렇게 다 잘랐더니 편하게 잘랐어요. 여러분도 그렇게 해보세요. 자, 그리고서는 데이트를 다시 적어줘야겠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펄이 들어간 핑크 펜을 이용해가지고 위에다가 적고 있어요. 좀 여러 번 해서 조금 굵게 해서 글씨가 잘 보이게 해줬고요. 이 펄 느낌이 있어서 제 전체적인 스프레드랑도 정말 잘 어울리네요. 자, 이렇게 데이트 부분을 펀치로 페이퍼를 붙였더니 또 색다르고 전체 스프레드가 잘 어울리고 예쁘죠? 전체적으로 다이컷도 너무너무 예쁘고 제가 사용한 이런 스탬프들도 잘 어울려서 이번 스프레드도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으면 엄지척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사진이 보고 싶으시면 제 블로그를 가시면 사진도 구경하실 수 있어요. 아래 정보에 블로그 주소가 있으니까 구경해보세요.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바이!